저 구생님이 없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학교가 잘 운영되는 것도, 제가 예전보다 발표를 잘하게 된 것도 모두 구생님이 있어서 가능했어요. 저 왕이 되었을 때부터 의지할 곳이 없어서 힘들었어요. 저는 이제 이 느낌을 놓치고 싶지 않아요. 구원자님이 없으면 전 다시 글러먹은 왕이 될 거예요. 저 앞으로도 말 잘 듣는 학생이 될 테니까 계속 선생님으로서 앞으로도 절 이끌어주시면 안 될까요? 이렇게 부탁드릴게요. 정말이요? 정말이신 거죠? <laughs> 너무 기뻐요. 계속, 계속 제 선생님으로 있어주세요. 이 순간 약속하신 거예요? 저랑 계속 함께 있어주시겠다고.